저는 강릉에 도착했습니다. 강릉 같지가 않죠, 전혀? 저기 경포 해변이라고 생각해요. 아! 어쩌다 보니 강릉까지 오게 되었구만. 원래는 혼자 놀라고 했는데 동네 사는 친구가 <laughs> 같이 놀아준다고 해서 오늘 같이 놀기로 했습니다. 친구가 어디 올라오라고 했는데 이게 어딘지 모르겠어서 지도를 켜고 보도록 할게요. 어디로 가야 되지? 나 길친디? 여기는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바이!
아, 내가 또 말해주고 싶은 게, 그, 2인 애들은 내가 이렇게 말 안 해도 알아서 막 이래.
카메라 욕심. 카메라 욕심.
근데 I인 애들은 이렇게 했다가, 이거 해도 돼? 이렇게 물어봐 하면, 응, 그러면 <laughs> 진짜 그 분위기 다 달라.
아, 진짜?
야, 이거 그냥 흐트러서 먹으면 되나?
응.
나 찐 처음이야, 찐 처음.
근데 나는 소면 넣어서 먹는 게 맛있어서 처음에 난 넣어서 같이 먹어.
아, 그래? 그럼 나 일단 먹다가 해봐.
아, 근데 멍게는 아직 너 막 해산물 이런 거 좋아해?
좋아하기는 하는데, 회를 주로 먹어서 막 엄청 모르겠어.
응. 음. 아직 하드하게 먹지 않았구나.
그 회, 아, 그런, 맞아, 맞아. 그 말이었어.
멍게는 좀 약간 그런 거 먹어본 사람이 바다 냄새 많이 나거든? 안 좋아할 수도 있어.
아, 음,
근데 나는 좋아하거든? 되게 싱싱해서 여기가.
음, 음, 음,
어때? 취향 아니야? 바다 냄새 많이 나지?
어. 아, 찐. 야, 나는 멍게는 아직 안 되나 보다.
아닌 것 같아?
어, 어.
근데 진짜 신선한 멍게에서 이런 맛이 나거든?
아, 응축해. <laughs> 응축해가지고.
바닷물 그냥 이만큼 떠가지고
그니까. 나 여기 왜 맛있다는지 알 것 같아. 완전 바다 내음이 엄청나.
골라내는 거 개웃겨.
아, 나 약간 당황스러워.
멍게.
네, 제 친구예요.
제일 친한 친구. 예, ENFP.
ENFP입니다. 예.
짠.
짠. 아, 이런 것도 짜는 건가요?
그런 느낌. 짠.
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다. 꾸덕해.
엄청 진하다.
<laughs> 카메라 의식 겁나 하기. <laughs> 카메라 역시. 저희가 이래봬도 3년 만에 만났거든요.
야, 3년 만에 만났어요.
얼굴 잊어버릴 뻔했어요.
찐 인정, 근데 이거. 일단 목소리는 까먹었음.
너무.
야, 근데 목소리는 까먹을 수 있지 않냐?
난 안 까먹었다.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그거 알아? 좀 어르신들 하트할 때, 이렇게 부부가 하트할 때, 보통 우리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트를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만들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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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딱 예쁘게 만들잖아. 어른들 하트할 때 이렇게 하잖아.
응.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야, 어딨어?
사랑해. <laughs> 이런다니까, 진짜.
나 마리오 할 거야, 마리오. 도잉. 저희는 안목해변에 왔습니다.
습니다.
와! <laughs> 역시 ENFP를 만나야 됩니다. 그래도 이 텐션이 나와요.
ENFP.
B.
자, 여기 바다를 한번 보시면.
아, 바다를 보여드릴게요.
우와!
와, 바다다. 우와! 와! 아,
네, 좀 피곤하네요.
조금 어렵네요. 아, 아무튼 좋습니다.
열반.
소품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우와, 물고기다.
우와!
우와. 어머,
벼락이 예쁘네. 여러분, 제 친구는 운전 중입니다.
멋있죠?
운전을 겁나게 잘해요.
언니 같죠?
그러니까 운전을 열 손가락 안에 뽑게 몇 번 안 해봤다는데 오늘 아주 안전 운전 하시는 중이십니다.
지금 지원이 목숨줄이 되게 달려있습니다.
<laughs> 완전 까리뽕싸만 친구예요.
홍쌈
네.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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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카메라 못 봅니다.
괜찮습니다. 안녕. 밥 먹으러 가요. 오미자 하이볼, 청포도 하이볼. 이렇게 분위기 엄청 좋아요. 안녕.
지원이와의 마지막 코스.
<laughs>
소리가 이렇게 그래서 흘러서 야, 뭐야? 맛있지? 야, 너 컵 같이 안 먹지?
개맛있어. 어.
근데 이거 한번 먹어볼래? 한 입만?
아, 그래. 근데 너 어떻게 알았냐? 나 컵 같이 먹는 거?
기억하지?
대박이다. 나 이제.
그래서 컵 두 개 달라는 거잖아.
음. 야, 너무 맛있어.
맛있지?
너도 이쪽으로 먹을래?
조금만 먹어볼게.
응, 응. 너 되게 세심하다. 그거 잘 모르는 애들 많은데.
기억하지? 선물 지금 줄까?
어.
솔직히 아까 카페에서 주고 싶었거든?
여기
별거 아닌데.
지금 열어봐도 되나요? 아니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유진이가 선물 줬어요, 여러분. 뭐야? 야, 뭐야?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별거 아니야.
야, 별거 아니긴 선물 챙겨준 것만 해도 완전 별거.
편지도 있어, 여기.
어? 아, 지금
좋지?
향 너무 좋아. 향 너무 좋아. 해보세요. 비누예요, 비누. 비누 맞지?
응.
소비.
파도 모양이야.
아, 향 너무 좋아. 향 진짜 좋아. 근데.
응, 좋아.
저는 지금 강릉역에 가고 있습니다.
이제 지연이 갑니다.
네, 친구 남자친구가 데려다 주셔가지고 엄청 편하게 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이제 가요. 빠이빠이.
바이바이.